다시 한번.
안녕하세요. 저는
웃어! 웃어!
웃소 게임즈. 안녕하세요, 고태훈.
해리!
정인, 소정.
고태입니다.
웃소 게임즈.
지난번 저희 웃소 게임즈 볼링장 간 거 사람들이 아주 재밌게 보고 계십니다.
웃소 게임즈 채널 10개월 만에 살아났다고 사람들이 아주 행복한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는데 앞으로도 댓글 많이 달아주세요.
제가 방금 댓글 하나 봤거든요.
어.
겁나 못하는데 웃김.
<laughs> 어떤 분이 그렇게 했어?
나 너무 좋아요, 그런 댓글.
자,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로블록스.
어, 또.
로블록스에서 웃소 피하기 같은 그런 게임이 있어.
오.
로블록스에?
거미 피하기입니다.
오!
오!
약간 마피아 같은 건데 우리 중에 한 사람이 거미가 되고
우와.
헐.
거미를 피해서 나머지 4명은 오두막집에서 탈출하는
너무 재밌겠다.
와!
완전 피하기네, 진짜?
그런 게임입니다.
이름이 진짜 그냥 거미 비약이야?
완전 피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아,
그냥
다른 게임인데.
아, 그래?
컨셉이 그렇다고. 외국 게임이에요.
어.
스파이더라는 외국 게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거 댓글에서 추천해 주셨습니다. 추천해 주신 많은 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웃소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웃소 게임즈.
자, 지금 다 들어왔고요.
야,
스파이더 거미 피하기 게임입니다.
오케이.
한번 들어가 보자고. 하다가 너무 모르겠으면 좀 설명해줄게.
나는 게임 천재라서 그런 거 안 들어도 잘 알아.
자, 플레이.
자, 시작.
<laughs> 플레이
네.
웃소 게임즈.
웃소 게임즈.
이게 뭐야?
오, 한다 한다.
오, 뭐야?
한 명 또 들어와 있어요. 이거 디투인가?
<laughs> 하가 해리야?
하 누구야?
해리.
하리?
그러네?
하리 이름이
하가 해네.
나
왜 저래?
나도 이름이 좀 이상해졌어.
이름 왜 바뀌었어?
아, 약간 번역이 됐네.
그러게?
와, 유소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글
파이가 아니잖아.
빠이클, 빠클이다, 빠클.
유소 안녕하세요.
<laughs> 유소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유소 안녕하세요.
와, 이거 자동 번역 되는구나.
이거 서로의 화면을 보면 안 되나?
어, 오, 다 같이 있어.
봐도 될 수도 있어.
와, 멋있다!
오, 돌려 돌려.
자, 이 중에 누구 한 명이 저 거미에 감염이
어머!
보여주면 안 되겠다.
되는 겁니다.
안 돼!
아니야, 이거 다 보이는 거야.
아, 뭐야?
그냥 알고 시작하는 거야.
어.
스파이더!
과연 누구한테 거미가 갈 것인지.
나한테 와라!
오, 아, 해리.
아니다.
바이글, 바이글.
아,
태훈이다.
태훈이야, 태훈한테 갔어?
태훈!
잡아! 잡아!
현실로.
이상한 아저씨가 감염됐어.
캐릭터 이상할 때부터 알아봤어.
오두막에서 이것저것 막 열쇠라든지 단서들을 찾아가지고 그걸 가지고 탈출을 하는 거예요.
응?
어허.
하지만 나는 거미지.
자, 거미가 오기 전에, 자, 이 안으로 들어와.
들어가, 들어가.
그러면 이거는 협력 게임입니까?
협력, 협력, 협력.
협력.
자, 10초, 아, 뭐지, 10분 안에 모든 게 끝나야 돼. 탈출을 못하면은 태훈이 이기는 거야.
Open the bunker. 벙커 열래.
이것저것 막 찾아봐. 저 손가락 버튼으로 뭔가를 집을 수 있어.
밖에서 뭔가를 본 것 같다고?
지금 이제 태훈이 오나 보다.
빠밤 빠밤
어딨어?
어떡해.
올라.
나 너무 무서워.
오, 이렇게 벽 타고 올라갈 수도 있어.
아,
벽 타고 올라간다고?
자, 들어가 볼까?
잡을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네.
안녕, 친구들.
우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야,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해리! 해리! 해리 도망쳐!
어떻게 도망쳐?
해리 도망쳐!
아니, 봐줘, 가자!
알았어, 봐줄게, 봐줄게. 내가 옆으로 가고 있어.
죽었어! 해리!
아니, 내가 떨어질라 그랬는데.
아!
내가.
어디 갔어?
<laughs> 이 사람이 움직이지 못하게 해가지고 죽었어.
나 도망치다가 밖에 나왔는데 문에 필수 이렇게 써있으면서 무슨 곡괭이 같은 게 써있어.
게임 천재라고 했는데.
곡괭이가 있어야 뭔가 하나 보다.
거기 곡괭이가 필요하다는 건가 보다.
곡괭이가 필요한가 봐.
내가 벙커를 열 수 있는 열쇠를 갖고 있었어.
아, 진짜?
어.
그럼 거기에 뭔가 떨어져 있겠다.
어.
가봐야지.
아니, 내가
그래서?
저기 있다! 1층 있어, 1층! 에이, 야, 잡아봐라!
무서워. 저거 뭐야?
잡아봐라!
왜 저렇게 생겼어?
그러니까 나 이거 태울 줄 몰랐어.
나 여기다가 거미줄 놓고 가야지.
뭐야, 거미줄 났어. <laughs>
여기 못 떨어지나?
빠밤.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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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안녕.
도망가!
안녕 친구들.
도망가!
자, 몰라.
어.
와, 벽도 타.
아니, 내가 빨간색 열쇠를 찾았는데, 여기다
저 아래 내려갔다.
여기 뭐 있다.
가면 되나?
뭐야? 언제 내려갔어 다들? 아유.
내가 여기 문 열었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파란색 키를 찾았어.
알랄랄랄랄라. 알랄랄랄랄랄라.
아, 도망가! 아, 네, 네, 도망가!
알랄랄랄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가!
아, 왜 이렇게 빨라?
도망가! 도망가! 일로 와, 일로 와, 소희야, 일로 와, 안 돼!
왜 이렇게 빨라?
자기야! 이 미친놈아! 야, 이 자식아!
거미줄!
<laughs> 징징해서.
<laughs>
여기 또 있다. 고댕 있다. 고댕.
여기 있으면 안 죽는다던데?
아니, 내가 문 열었어.
뭐야! 안 돼! 안 돼! 죽는데! 여기 있으면 안 죽는다고 누가 그랬는데!
아니, 여기 뭐가 써져 있어?
야, 내가
아니, 잠깐만.
Real? It's real?
자, 한 번 받았다.
오, 살았다.
한 번 받았어.
소정이랑 고택 남은 거야? 아, 이 JR 이분도 남았다.
뭐 초록색 열쇠를 꽂아야 되는 곳이 있나?
그 밖에 문에, 거기 바깥에 아예 나가보면 무슨 자물쇠 있는 거
저기 있다.
고탱은 왜 피가 조금밖에 없어?
있어.
당했어, 당했어.
야, 내 말 듣고 있어?
<laughs>
일로 와.
오, 오, 웹을 잘 썼다.
알랄랄랄랄랄랄랄랄라. 자, 몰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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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아.
저 사람 잘하는 사람이다.
네네, 잡아야겠어.
저 사람 뭐 갖고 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 자식. 야!
아,
와, 쟤 왜 이렇게 잘 도망쳐.
<laughs>
일로 와.
어머머머머, 막 기어 올라가.
아, 신나게 도망치네.
와, 아니 문 앞에 그걸 잘 해놓으니까 도망치지 못한다.
거미줄을 싸고 가네.
아니, 저기 들어가야 되는데.
일로 와.
아! 조심해!
일로 와.
아니,
이제 웃소만 남았다. 고탱과 소정만 남았어.
아니, 잠깐만, 잠깐만.
맛있게 먹자. 냠냠냠 냠냠.
오, 거미줄을 치우고 갔다.
내가 초록색 열쇠를 찾았어.
아니야, 나 파란 열쇠. 아, 그래?
그 파란 열쇠를 내가 둔 거고.
아, 그래. 그럼 여기 곡괭이를 가지고.
거기 열어야겠네.
곡괭이.
소정. 가야지.
죽었어? 어떡해 이거. 안돼, 유소아이 떨어졌어.
아, 이거 잡히면 끝이야. 어떻게 봐주지 않으면 그냥 끝나는 건가?
나 끝났어.
뭐 방법이 있지 않을까?
어떡해.
밖에 뭐가 있어?
뭐가 있어?
무슨 뭐 버튼 같은 게.
그래, 절로 탈출하는 건가 봐.
저기 못 나가나?
태연 어디 있는지 모른다 우리.
모르겠어. 어딨지? 내가 조용히 기다리고 있었는데? 안 보여! 고탱 완전히 없어졌어!
근데 고탱도 별 수가 없어.
근데 고통도 못 나가. <laughs>
근데 어디 있는 거지?
별 수가 없겠네. 없어. 달려! 달려!
일로 와!
어? 여기 아니네? 뭐야, 바깥에가 여기 한 군데가 아니야?
문 닫아야지.
안 돼!
문 닫아야지. 문 닫아야지. <laughs> 가자.
고탱!
우리 알라신에게 갑시다. 알라랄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알라랄라랄라랄라랄라. 알라신에게 가자. 알랄랄랄랄랄랄.
아, 이거 무슨 비극 아니야, 비극. 비극 아니야, 비극.
야.
아, 이런 게임입니다.
너무 재밌다.
아, 야.
대충 뭔지 알겠지?
대충 완전히 알겠어.
다시 한번 해?
아.
오케이.
집안이 너무 좁아.
집안이 좁지?
좁아.
그리고 뭐 어디가 뭐가 있는지 모르겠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재밌는 거 아니겠어요? 여기 웃소
게임즈.
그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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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거실 안에 핑크 거미가 있다.
송이야, 나야.
여보!
날 알아보겠니? <laughs> 근데 왜 안
여보!
뭐야?
열려있냐?
여기 왜 트랩 있어? 아, 나 뭐지? 잠깐만, 살려줘, 미안해. 아, 잠깐만.
이야! 간다!